아씨.
야, 이한기!
아. 야, 너 돈 얼마 있어?
뭐래, 이 새끼야. 나 돈 없어.
씨발, 하나도 없어?
아, 얼마면 되는데? 미쳤나, 지금 뭐하는데?
미안.
야, 김건우. 아, 한빈 이 새끼 어딨어?
건우, 한빛 본 적 있나?
어? 아니, 본 적 없어.
아, 이 새끼 우리 돈 들고 튀려고 하는 거 아니야?
아씨, 그럼 진짜 죽인다. 야, 한빛 오면 우리한테 좀 말해줘.
알았어.
가자. 야, 김건우. 한별 이 새끼 아직도 안 왔냐?
아, 몰라. 그 새끼 아직 안 왔어.
아, 그 새끼 한 놈 때문에 우리 둘이 불려가서 돈 언제 주냐고 존나 따겼다고.
아, 그냥 가자.
아, 이 새끼 분명 뭔 일 있는데. 어, 무슨 메시지지? 응? 인증번호? 어, 이거 혹시...
어, 잠시만.
어, 왜?
나 그 혹시 아이디 하나만 만들어줄 수 있어?
음, 왜?
나 그 게임을 하려고 하는데 내 건 이미 써가지고 안 되더라고.
음, 그래. 아, 씨. 내 인증번호로 게임했나? 아, 이 새끼 어디 갔지? 학교 넘은 것 같던데. 어?
한 피 더는
미안. 집에서 나왔다고 했는데 학교에서 못 봤어.
못 받으면 나중에 더 갚아야 되는 거 알지?
아니, 아니 그 새끼가 빌린 게임하려고 빌린 돈을 왜 내가 갚아야 돼? 내가 땄을 때는 너 빌려준 돈 내가
어쨌든 네가 빌린 거잖아. 알아서 잘하자.
뭐야? 한빛이가 왜 너한테 돈을 빌려?
뭐야? 그거 우리가 왜 알려줘야 돼?
니네 때문에 한빛이 안 나오는 거 아니야?
야, 걔가 돈 빌린 건데 그게 왜 우리 탓이야?
혹시 니네가 말하는 게임이 토토야?
뭐야, 너도 안 해.
뭐, 뭐라고?
나 간다. 야, 한빛 왔냐?
근데 너 그거 알아? 지금 너가 하고 있는 사이트 불법이야. 내가 선생님께 다 말씀드릴 거야.
참 말씀드려. 근데 그거 아니야? 말씀드리면 너도 나도 그 새끼도 다 걸리는 거야.
무슨 소리야?
잊는 건 좋은데 너도 하고 있잖아.
아니야. 나는 한빛한테 핸드폰 빌려준 거 말고는 없어.
불법 사이트에 명의 빌려준 것도 불법인 거 몰랐냐? 에휴, 모르지? 평생 그렇게 살아.
아, 어떻게 해야 되지?
야, 이한비.
어, 건우야.
야, 너 어디 갔었냐? 내가 너 찾느라고 얼마나 고생한 줄 알아?
미안.
아니, 그게 문제가 아니라 니 불법 게임한다고 나대출한테 돈 빌렸다며.
아니, 난 그냥 용돈벌이로 좀 시작했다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빚도 쌓이고 돈도 계속 사라지고 나도 이렇게까지 될 줄 몰랐어. 미안해.
진짜 왜 그래? 핸드폰에 나 그 게임 지워버릴 거야.
안 돼.
아니, 왜 안 돼? 빚까지 지면서 그 게임 계속 하겠다는 거야?
나 좀 있으면 돈 더 벌 수 있어. 진짜야. 정말이야.
넌 못 따. 알바를 해서 애들 돈이나 갚아.
아니, 아이디 몇 개만 돌리면 몇십만 원이 들어오는데 왜, 내가 왜 그 고생을 해야 돼?
절대 그렇게 해서 돈 못 벌어.
네가 어떻게 알아?
핸드폰 내놔.
뭐 한 거야?
야, 너 지금
내, 내가 금방 돈 갚으러 올게. 미, 미안.
여기 김건우 학생이 누구야?
저, 저 전데요?
불법 스포츠 토토 건으로 신고가 들어왔으니 잠시 나올래?
아, 네.